물 있는데 좋은 동네가 어디예요? <laughs>
하나. 동네 아니 물을 한자 들어간 거야.
예, 거기가 한강 위치거든.
아.
여기 오니까 막 부동산 얘기가 막.
아니, 근데 다들 완전 전문가신데?
이 동네 사니까.
예.
이쪽도.
안녕하십니까. 자, 근데 저희가 라이브에서 또 우리가 구독자 모임, 우리 빠숑 파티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고, 또 저희가 빠숑 파티를 했는데, 이제 그 뒷얘기들, 조금씩 <laughs> 보여드릴게요. 아유, 제가 그날 장봐서 이렇게 오니라고, 요 트렁크도 한 가득, 여기 지금 서울역의 그 롯데마트에서도 한 가득 짐을 싸가지고, 야, 이날 5층까지 온다고 죽을 뻔했다, 진짜. <laughs> 자, 그날, 기억들이 좀 새록새록합니다. 단체 사진은요, 너무 얼굴이 정면으로 나와가지고, 오신 분들하고만 공유를 했어요. 여기가 이런 공간에서 저희가 모였죠. 사실은 여기 방만 살짝 분위기 좋고, 정말 뭐 입구부터 계단 올라가는 길까지는 5층도 5층인데, 막 분위기가 너무 살벌해. 예, 너무 험해가지고. <laughs> 근데 여기 진짜 여기 제 view 하나만큼은 진짜 예술이에요. 이제 제가 막 너무 더워가지고 이때 막 그 챙기는 모습이네요. 네. 근데 이제 먼저 오셔서 우리 또 방장님이랑 이때 김명환님, 또 박현아님 이렇게 오셔서 너무 이렇게 막 도와주셔갖고 너무나 감사해요. 방장님은 살짝 저기 얼굴 나오는 사진 노출돼도 괜찮죠. 이제 거기 오신 많은 분들이 다 아름답고, 다 이제 멋지신 분이었는데, 특히 우리 방장님은 딱 이거 우리 이거 에르 딱 스타일로 완전히 진짜 그냥 스타일이 만들어서 오셨단 말이에요, 방장님. 제일 처음에 딱 우리 이제 세 명만 먼저 이렇게 딱 모였죠, 예, 이때. 여기 우리 방장님이 여기 있어요, 여기. 제일 끝에 여기. 예, 엄청 미인이셔. 날씬하시고. 그냥 깜짝 놀랐네. 예. 다 오신 분들이 멋졌는데, 딱 에르 스타일로는 두 분만 에르 스타일로 하고 오셨어. 이제 우리는 유튜브 모임이기 때문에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예, 사정상 막 멋지게 입고 오시려다가 뭐 급하게 또 뭐 사정 입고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우리 여기 임소영님이십니다, 이분이. 정말 너무나 멋지죠. 예, 빨리 넘어갈게요. <laughs> 자, 그리고 그날 저희가 선물로 이제 이렇게 팔찌를 준비했어요. 예, 여기 이제 실버 제품으로, 예, 팔찌를 준비했는데, 여름에는 팔목에 노출이 많으니까 요렇게 팔찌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렇게 그날 팔찌 모양이 이제 요런 모양들이었어요. 이렇게 이제 약간, 예, 반클리프 아펠 이런 디자인하고 뭐 셀린 느낌 요런 것들, 그다음에 이제 꽃, 요런 장식, 뭐 그다음에 고래 꼬리 요런 느낌. 그렇죠. 저도 사실은 이제 맨날 이렇게 자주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우리 방장님 이번에 처음 뵙고, 실물이 더 이쁩니다. <laughs> 인정. 예, 킹정입니다. 킹정. 예, 진짜 킹정이고. 자, 그래서 요 이제 팔찌 라인은 저희가 이제 런칭을 할 거니까요. 예, 이제 쇼핑몰에도 이제 이게 업데이트 될 예정이니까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예, 에르 구독자 모임 잘 마쳤는데, 예, 하여튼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또 여기 함께 해주신 예, 분들이 많이 이렇게 관심을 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예, 구독자 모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MJ님, 아, 예, 그날 오셨죠. 예, 너무 좋았습니다. 예. 요번에 이제 모이신 분들이 거의 서울 분들이셨어요. 네, 서울 분들이셔갖고, 제가, 저희 또 에르가 언젠가는 경기 서울 쪽으로 이전할 계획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빠숑 모임인데, 에르가 이전할 계획을 말하다 보니까, 한 반은 부동산 얘기만 하다가, <laughs> 부동산 얘기만 엄청 하다 왔다, 이거. 저는 사실 제가 이제 섬에서 자라서 그 영화 친구 있잖아요. 예, 영도. 예, 맞아요. 영화 친구. 그 촬영지거든요. 전 제가 거기서 태어나고 거기서 자라가지고 고등학교 때까지 거기 다 나왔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서울에 왔지. 그 전까지는 그 섬에 살았는데 물 있는데 좋은 동네가 어디예요? <laughs>
하남. 예, 거기가 한강 밑이거든요.
아, 하남이.
거기 굉장히 좋죠.
하남이 어디 쪽이에요? 그럼 정확히 말하면.
하남이 서울의 강동구 옆에. 예, 동쪽 옆에.
강동구. 아, 송파에서 더 가는 건가요?
예, 구리 밑에.
아, 구리 밑에.
예, 예.
저는 그 송도를 가봤는데,
아, 송도.
아, 그래요? 아, 송도가 진짜 거기는 가보니까,
송도 진짜 좋더라고.
근데 거기가 교통이 안 좋아요.
아, 그럴 것 같아요.
송도는 들어가기 힘들어.
근데 이제 송도를 갔을 때 저희한테 좋은 점이 한 가지가 뭐냐면, 비행기도 비행기고, 물류가 항상 글로 오거든요.
물류, 수입 물류가 인천, 예.
그 영종도에 오면 당일로 물건을 가지고 갈 수 있으니까. 사실 한번 전에 한번 왔었어요. 와갖고 우리가 어디 한번 있어 보지 해가지고 판교 쪽도 가보고 이렇게 쭉 한번 둘러봤는데,
싼 동네만 노셨네.
아니 근데 이제 애들한테 또 보여줄 게 있고, 예, 그냥 여행차 와봤는데 좋았습니다.
네.
되게 조금 좀 안 그러세요? 전 나이가 있으니까 그 변두리가 좋긴 좋더라고요. 뭐 이렇게 좀 외곽 쪽이 좋긴 하더라고요.
자.
어디요?
아, 청라.
청란 어디예요?
여기 오니까 막 부동산 얘기가 막.
아니 근데 다들 완전 전문가신데?
이 동네 사니까.
예.
그러니까 이쪽 동네 사시다 보니까
예.
이제 이거 방송 틀면 부동산.
진짜 이제 우리 쪽으로 넘어가야지 이제 <laughs> top five.
앞으로 뜰 지역은 top 5. <laughs> 앞으로 뜰 지역 top 5.
Top five.
<laughs> 우리 부동산 채널로 그 카테고리 옮기는 거예요.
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사랑합니다. 이제는 그냥 한 손으로 할 수 있어요. 유연아님 동네가 어디세요? 아, 갑자기 지금 모인 지 이제, 예, 얼마 안 됐는데 지금 또 바로 지금 또 2차 모임이 지금. <laughs>